안녕하세요, 콜라병입니다. 한 달 넘는 기간 동안 이사를 가려고 고군분투했던 것 같아요. 전쟁과 같은 이사가 맞는 것 같아요. 야, 이렇게 이사가 어려운 거였나?
아, 오늘 울고 불고 난리치고 싸우고 막 제가 평생 소리 질렀던 것 중에 제일 많이 소리 지른 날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아직도 그 계약이 잘 될지 안 될지 몰라가지고 긴장 상태입니다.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아니, 무슨 이사를 이렇게 힘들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래서 진짜 집주인 잘 만나야 되는구나 싶더라고요.
이 기간 동안 정말 많이 생각한 게, 야, 밖에만 나가도 이렇게 집이 많은데 왜 이 중에 내 집은 없는 거지? <laughs> 어, 뭐 돈이 없으니까 그렇긴 하겠지만, 야, 내가 원하는 집을 구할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 집은 빠질 수 있을까? 정말 이 두 가지가 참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이 집에서 있었던 일을, 아, 어떤 게 제일 최악이었지? 쫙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말을 안 했지만 저희 집에 몇 달 전에 실종 사건이 있었어요. 건물 내에서 이제 사라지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 찾는다고 새벽 두 시에 경찰분이 오셨더라고요. 와, 저는 그때 정말 깜짝 놀라긴 했어요. 어, 자고 있는데 띵동띵동 해가지고 정말 심장이 벌커덕 내려앉는 줄 알았거든요. 저희 집에 말도 없이 찾아온 사람도 있고 해가지고 벨소리만 들으면 정말 무섭더라고요. 한 사 년 동안 여기서 살았는데, 야, 그 기간 동안 정말 부부싸움을 심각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야, 이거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되게 고민 많이 했었거든요. 며칠 전에 경찰분이 또 오셨더라고요. 너무 싸움을 심하게 하시니까 참 편견이라는 게 무서운 게, 전 남자분 쪽에서 폭력이라던가 그런 걸 휘둘려가지고 그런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여자분이 너무 폭력적으로 이렇게 남자분을 하셔가지고 경찰에 연행되어 가셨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주황색 불빛이 이렇게 비쳐가지고 어, 이게 뭐지? 하고 이렇게 그 공사할 때 쓰는 그 주황색 천막이 이렇게 저희 집 앞에 쳐져 있는 걸 경험을 했잖아요. 야, 하루아침에 이렇게 옆집 건물이 무너져 내릴 수도 있구나. 근데 공사소음이 장난이 아니네. 공사소음도 공사소음인데 그 시멘트 가루라던가 건물 무너질 때 먼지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게 창문을 닫아놔도 집에 다 들어오더라고요. 아무리 이렇게 바닥을 닦아도 항상 회색이었어요. 몇 달 후에 또 그 옆옆 건물이 또 무너져 내린 거를 눈앞에서 지켜보니까, 야, 정말 공사소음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더라고요. 그것도 다 경험을 했는데 정말 무서웠던 게, 제가 잠이 들려고 하면 현관 쪽에서 똑똑 똑똑똑 똑똑똑똑똑똑똑 쾅 깜짝 놀라가지고 잠에서 깨서 누구세요? 하고 문을 딱 열면 아무도 없는 거예요. 한두 달 정도 그냥 주기적으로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브이로그에서 한번 얘기한 적 있을 거예요. 그 비밀번호 눌러가지고 저희 집에 찾아온 사람이 있었다고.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지 그런 소리가 계속 들리더라고요. 근데 제일 무서운 건 역시 위층 층간소음이다. 아이들 뛰는 소리가 새벽 두 시건 세 시건 네 시건 간에 어떤 느낌이냐면 위에 운동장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사 년 정도 살았으니까 이게 익숙해진 거지. 전 첫날 울었거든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게. 아, 이거 느낌이 쎄하다. 아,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최악은 연락 두절된 집주인을 매번 상대해야 되는 건 것 같아요. 전화 안 받는 집주인이 진짜 개진상인 것 같아요. 와, 이건 진짜 치가 떨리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도 치가 떨리는 것 같아요. 자기 집이 있지 않는 이상은 저희가 이 년마다 계약 연장을 하고 그 다음에 이사를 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정말 복불복으로 집주인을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좋은 집주인을 만날 때도 있지만 정말 최악의 집주인을 만날 때도 있잖아요. 아마 다들 한 번쯤은 경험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제일 최악은 건물을 다른 분한테 팔아가지고 이제 여기 공사 들어갈 거라고 삼 일 줄 테니까 그때까지 집 안 빼면 보증금 없다 협박하신 분도 있었거든요. 집주인 중에. 그때는 그 사람이 최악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분 만나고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이사 가기 한두 달 전에 말을 해달라고 해서 이제 미리 말을 했어요. 부동산에 얼마에 얼마 가격으로 내놓으라고 하시더라고요. 동네에 있는 모든 부동산에 내놨던 것 같아요. 근데 일주일이 지나도 아무도 저희 집에 보러 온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어? 저기 어디 어디 부동산인데 어? 다른 집은 소개를 해주는데 왜 우리 집은 안 소개시켜주지? 집 앞에서 부동산 분이랑 딱 눈이 마주친 거죠. 아, 이상하네, 이상하네 그 생각을 계속했는데 부동산에서 연락을 하나 제가 연락을 하나 아무리 연락을 해도 전화를 받질 않으니까 계약이 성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막상 전화를 받으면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뭐라 했어 막 이러고 그냥 승질내고 끊어버리시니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온라인에 모든 데에다가 저희 집을 다 매물로 올려놨어요. 그랬더니 다른 부동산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그때서부터는 사람들이 보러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상황은 나아지지 않는 거예요. 계속 연락 두절되고 전화 받으면 또 몰라 몰라 하고 끊어버리고, 왜 전화를 안 받으세요? 전화를 받아야지 사람들이 와가지고 계약을 하던가, 부동산에서 연락하면 제발 좀 받아주세요 라고 얘기했더니 젊은 사람들이 전화하는 게 믿음이 안 간다, 사기꾼 같다. 나는 우리 동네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부동산 사람들만 믿지 그 외의 사람들은 믿지 않는다. 다 사기꾼 같다. 맨 처음에는 좋게 얘기했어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하잖아요. 아, 그런 거 정말 아니고요. 진짜 오해세요. 전화 오면 제발 부탁이니까 한 번만 받아달라고. 아, 이게 뭐라고 내가 이렇게 부탁까지 해야 되는 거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의 한 달 내내 연락도 안 되고 계약서도 걸핏하면 못 쓰겠다고 하시고 하니까 아, 이제는 더 이상 방법이 없다. 아, 이거는 좋게 얘기해서 풀릴 일이 아니구나. 한 달 되는 날 결국엔 폭발하더라고요.
처음에 집주인분이 전세자금 대출이 가능하다고 하셔가지고 부동산에 그렇게 얘기를 해놨는데 막 아무리 전화를 해도 또 안 받으시더라고요. 부동산 분이랑 저랑 계속 전화를 했죠. 그, 그랬더니 친구분이랑 노느라고 전화를 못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이제 친구랑 얘기를 하다가 친구가 전세자금 대출은 좋은 게 아니라고 얘기를 했다고 나는 이 계약서 못 써 이러고 마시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또 전화를 끊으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어이가 없는 거예요. 아니, 저 오늘 저녁에 계약서 쓰기로 했는데 갑자기 말을 그렇게 바꾸시면은 오늘 계약서 쓰러 오신 분은 뭐가 되는 거며. 제가 그렇게 웃으세요? 친구분이랑 노시면서도 전화 받으실 수 있잖아요. 왜 안 받으세요? 그러고 정말 그때 화가 완전히 그냥 꼭지까지 돌아버려가지고 그때 소리를 안 질렀으면 그분이 안 오셨을 거예요. 그게 너무 화가 나셔가지고 사과 받으시겠다고 집에 오셨더라고요. 그날 가족들이 다 오셨던 것 같아요. 주인집 할머니 오시고 주인집 딸내미 오시고 주인집 아들내미 오시고 <laughs> 그래서 돌아가면서 사과, 사과를 요구하시더라고요. 첫 질문이 그거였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아, 저는 예수님 믿어요. <laughs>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아, 어떤 종교든 간에 저한테 그런 식으로 물어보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거기에 대해서는 말을 한마디도 안 했어요. 하기가 싫더라고요. 나는 독실한 천주교 신자인데 이런 대접을 받아본 게 처음이라고. 나는 내가 얼마나 착한지 아니냐고. 아가씨의 그 싸가지 없고 재수없는 행동 때문에 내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지금 당장 여기에서 사과하세요. <laughs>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옆에 딸내미도 아, 저희 어머니가 그것 때문에 너무 상처를 많이 받으셔가지고요. 아, 정말 이러면서 우시는 거예요, 옆에서. 그럼 사람들이 생각을 하겠죠. 아, 정말 쌍욕을 해가면서 미친 말을 했나 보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 말 한 게 다예요. 다른 말도 하기도 전에 이미 전화를 끊으셔가지고 더 얘기를 할 수가 없었어요. <laughs> 저의 그 모질이 같은 인성 때문에 어, 상처를 많이 받으셨다고 뭔가 쌍욕 비슷한 뭔가 음, 인격 비하를 하셨는데 지금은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이사가기까지 일, 이 주 정도는 또 이제 <laughs> 벽지를 하고 나가야 된다는 등, 문짝을 새로 고쳐서 나가야 된다는 등, 어, 전등을 새롭게 해줘야 된다는 등, 뭐 정말 별의별 걸로 시비를 다 걸, 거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기 처음에 이사 왔을 때 다 영상으로 남겨놨잖아요. 벽지 장판, 여기 있는 모든 전등, 그리고 수도꼭지까지 다 제 돈으로 했어요. 아무리 트집을 잡으셔도 뭐 나올 게 없더라고요. 제가 다 했기 때문에. 어, 이게 다 하려고 해서 다 한 게 아니라 이때도 연락을 안 받으셔가지고 한 이 주 정도 연락을 하다가 그때 계속 찾아가고 찾아가고 하다가 드디어 만난 거예요. 그때도 다른 분 뭐 만나러 가시는 길이었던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이때 아니면 얘기를 못하겠다 싶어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저 어디 어디 사는 세입자라고 하는데요. 말도 되게 빨리빨리 하면서 <laughs> 급하잖아요. 갑자기 아! 하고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아, 정말 막 이런 거. 아, 귀찮아 귀찮아. 내가 뭐 그런 것까지 일일이 신경을 써야 되는 거야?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또 소리를 막 아!
하고 지르시더라고요. 이게 뭐지? 좀 어항이 벙벙해지더라고요, 그때는. 아, 자기네들은 배운 사람이라 아, 뭐 그렇게 뭘 그렇게 배우셨는지 모르겠는데 항상 배운 사람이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아니, 아가씨는 어쩜 그렇게 못 배운 티를 내냐고. 어? 이거 나 지금 바쁜 거 안 보이냐고. <laughs> 아, 이래서 돈 없는 것들은 상종하기가 싫다는 둥 그지 같은 마인드를 갖고 있다는 둥 막 그런 얘기를 진짜 쏟아붓고 가셨어요, 그때도. 아, 그래서 정말 저도 그때 질려버려가지고 그 배운 사람 뭐 못 배운 사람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전 이 집에 살면서. 그냥 더럽고 치사해서 그냥 내가 고치고 만다 싶어가지고 전화를 했죠. 아, 저 어디 어디 어딘데요. 네, 지금 수도가 고장나서 그런데 이쪽으로 와주실 수 있어요? 했더니 와, 여기는 어디까지 개진상을 부렸는지 모르겠는데 안 오시겠다는 거예요. 너무 싫다고 거기. 수도 고치시는 분도 제가 설득을 했어요. 전등도 그렇고 다 안 오시겠다고 해가지고. 일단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락이 된 것 같아요. 아, 지금 얘기하면서도 기가 빨리는 거 있죠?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사 준비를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제가 거의 한 달 내내 이틀에 한 번꼴로 울어가지고 눈이 거의 맨날 부어있고 막 맨날 화장이 번져있고 그랬거든요. 그래도 화장을 맨날 하고 다녔던 게 집 보러 다닐 때 저만 이런 경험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옷차림에 따라서 집을 보여주기도 하고 안 보여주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한마디로 말하면 부동산 입구컷이라고 해야 되나? 예전에도 집 구하러 다닐 때 그런 경우가 있긴 했어요. <laughs> 왜 집을 보러 다니는데 내가 옷차림까지 신경 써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경우를 몇 번 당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옷차림에 신경 쓰고 다니더라고요. 사실 집 알아볼 때 발품 팔아야 되는데 누가 예쁘게 꾸미고 다닙니까? <laughs> 일단 제가 화면에 나왔던 집들 중에서는 없고요. 네, 촬영 허가 받고 촬영을 했습니다. 지역별로 사실 발품을 다 팔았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집들은 거의 천에서 이천 정도의 보증금을 갖고 육십에서 칠십 정도 월세를 받는 그런 집들이에요. 맨 처음에는 서울 쪽으로 알아봤는데 와, 서울 쪽은 택도 없더라고요. 제가 이제 동물을 키우게 됐잖아요. 너무 뛰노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아, 뛰노는 거 좋아하는데 좀 넓은 평수로 가야 됐다라고 생각을 해서 서울 외곽 쪽으로 알아봤거든요. 그러니까 좀 집 크기가 넓어지긴 하더라고요. 근데도 이건 아닌데, 아, 이것도 아닌데 마음에 드는 집이 없는 거예요. 거실 같은 게 좀 있으면 애들 뛰어노는데 너무 좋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거는 사실 두 번째 생각이고요. 첫 번째로 가격이 너무 비쌌습니다. 제가 월세 육십, 칠십은 저한테는 너무 좀 큰 돈이더라고요. 월세만 들어간 게 아니라 플러스 관리비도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그 정도 사이로 들어가다 보니까 야, 그러면 뭐 핸드폰비 제하고 뭐 제하고 뭐 제하고 하면은 너무 들어갈 돈이 너무 많은 거예요. 나는 좀 무리인 것 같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집 조건들이 있었는데 그 조건을 충족하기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집이 마음에 들면 옆에 이렇게 주변 환경이 마음에 안 든다거나, 제가 이제 주변 환경까지 신경 쓰게 된 게, 아, 이게 은근히 중요하구나라는 걸 제가 전에 집에서 많이 느꼈거든요. 역시 집 구하긴 너무 어렵다. 그냥 진짜 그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월세는 아, 사십 중반 정도가 나한테는 딱 적당한 것 같다라는 그 마지노선을 좀 정했거든요. 대신 관리비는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그 사이로 그냥 정하자. 월세가 좀 괜찮다 싶으면 또 관리비가 비싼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 방은 작더라도 거실은 좀 컸으면 좋겠다. 이거는 부록 같은 그런 조건이긴 하지만 좀 마음껏 뛰놀 수 있는 그런 데였으면 좋겠다. 어, 요거는 제, 진짜 저의 욕심이었어요. 그 고양이들이 많이 뛰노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아랫집에 이렇게 뭔가 피해주기가 싫어가지고 침대 위 매트리스에서 좀 많이 놀게 했던 것 같아요. 고양이들이다 보니까 거기에서 아무리 뛰놀아도 아래층에 피해를 준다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근데 애들이 좀 답답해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고양이 집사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 고양이들은 그냥 주인님인 것 같아요. 아, 내가 하인이었구나. 그래서 뭔가 모든 생활 패턴이라던가 그런 게 고양이들한테 맞춰지게 되더라고요. 아, 최대한 얘네들이 좀 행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저의 일 년이랑 고양이의 일 년은 또 틀리잖아요. 나랑 함께한 시간 동안은 좋은 기억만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왜 이런 얘기하면 항상 눈물이 울컥하는지 모르겠어요. 되게, 아, 벌써, 어, 헤어진다. 어, <laughs> 어, 벌써 너무 슬픈 거 있죠. <laughs> 새로운 사람들이 집에 들어와서 집을 구경할 때마다 둘째랑 토리가 와가지고 마중 나가고 놀아주고 배웅까지 완벽하게 하는 거예요. 저는 아, 까칠해가지고 사람 오면은 다 피하고 그럴 줄 알았거든요. 일단 저랑도 서먹서먹한 사이였기 때문에. 근데 굉장히 서운하더라고요. 고양이들도 자기가 귀여운 걸 좀 아나 봐요. 고양이 너무너무 예뻐요, 귀여워요 막 칭찬할 때마다 약간 어깨가 으쓱 올라가면서 약간 뒷모습에서 뿌듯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귀여운 날 두고 귀여워하지 않고 배기겠어? 자, 날 보라고 너무 귀엽지? 귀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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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염. 약간 <laughs> 어 정말 그 주위를 어슬렁어슬렁 거리는데, 아, 민망한 고양이라고 하면은 어딘가 숨고 막 그래야 되는데 너무 그러니까 그것도 <laughs> 얼굴 빨개진 그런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한테는 첫째 빌리가 있어요. 빌리는 좀 집착 스토커 <laughs> 기질이 좀 있다 보니까, 아, 그 맑은 눈의 감기 아세요? 걔가 그런 눈을 좀 갖고 있더라고요. 뚫어져라 저를 쳐다보는데, 아, 이것도 관심이겠지. 아, 분명 좋은 건데, 아, 되게 부담스럽다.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약간 정말 그만 쳐다봐 이 자식아. <laughs> 약간 밤에 자고 있는데 그렇게 쳐다봐요. 정말 머리 위에서. 이게 막 한 뼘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그 코앞에 입김이 딱 느껴질 정도로 바로 앞에서 쳐다보니까 정말 그때마다 깜짝깜짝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아요. 화장실 갈 때마다 따라오거나 그 화장실 아래쪽 문이 거의 구멍이 있는데 거기로 손을 슉슉슉슉슉 <laughs> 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변비에 걸렸어요. 하도 이제 화장실 갈 때마다 따라오고 보고 계속 감시당하고 하다 보니까 정말 변비에 걸리더라고요.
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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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앞으로 가자. 와, 오늘 축제라 너무 좋다. 아, 와우, 와와와. 와, 너무 예쁘다.
제가 한동안 프리마켓을 정말 열심히 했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구독자 친구들이랑 만나면 되게 <laughs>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아마 한, 한동안은 아마 프리마켓이 없지 않을까. 봄 되면은 그때 다시 하려고 하거든요. 제가 그 룩북이라던가 그런 거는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서 팔지 않고 프리마켓에서만 팔고 올해 안에 스마트 스토어는 다 정리를 할 예정이에요. 정말 흔한 얘기긴 한데 선택과 집중이라고 하잖아요. 저는 여러 가지를 다 잘하는 사람은 못 되다 보니까 하나만 열심히 파도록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막 코디해서 이렇게 옷 입고 하는 걸 참 좋아하긴 하는데 이거를 일로 하니까 저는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림 그리는 게 <laughs> 역시 저랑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그림 관련해서 제가 지금까지 계획을 했던 것 중 하나라도 좀 실행에 옮기는 내년을 준비하자라는 마음으로 십이월 달 동안 열심히 또 뭔가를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내년 일월부터 준비를 하기 시작하면은 되게 열심히 하고 뭔가 잘해야 될 것 같고 그런 압박감에 시달려가지고 제대로 준비도 못하고 생각만 열심히 하다가 끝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달 먼저 준비를 하려고 하거든요.
더라고요.
아, 네, 그럴 것 같아요.
아, 알아서 벗어요?
그 너무 더 두꺼운 거는 벗어요. 한 이, 한 이 정도, 이 정도가 좋아요. 어, 예.
아, 네네.
것 같은데.
아, 그렇겠다.
이거 왜냐면 이 정도면 저희, 저희 강아지가 있는 사이즈가 엑스라지거든요.
아, 진짜요? 아, 짠.
귀엽다.
짠. 나 이게 제일 맛있더라.
어제는 어디서 먹었더라? 어제는 압구정에서 먹었어요. 뭐
벌써 맥주만 세 캔째인 것 같아요.
음, 짠.
이거 짠. 아니, 계속 술만 마시는 것 같아, 여기 와서.
아니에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좋아요.
반갑습니다. 어?
후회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려고 했는데 막상 이렇게 끝내려고 하니까 좀 미련도 남고 아쉬움도 남고, 아, 좀 더 열심히 해볼 걸 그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사람 일이란 게 또 어떻게 <laughs> 어, 또 굴러갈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냥 마침표는 없고 쉼표만 있을 뿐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이사 준비하면서도 정말 생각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인생 기출문제 이런 문제집이 있다고 하면 전 정답을 정말 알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답안지가 항상 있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정말 많이 했어요. 이제 틀린 길로 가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일 번 가는데 아, 이거 정답이 아니네. 이 번 가는데 아, 이것도 아니네. 삼 번 가는데 아, 젠장. 뭐 이런 그런 기분들 있잖아요. 어, 이제는 내가 일 번을 골랐다고 하면 일 번이 정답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결국 사람은 자기가 살고 싶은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살고 싶기도 하고요. 남들한테 이렇게 맞춰서 살아가봤자 제가 행복할 것 같지도 않고 그걸 잘 견딜 수 있는 사람도 아니라는 걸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부담 가지지 않는 선에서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을 좀 모색을 해볼까 합니다. 어차피 걱정을 하나 걱정하지 않으나 일어난 일은 일어나는데 뭘 그렇게 걱정하면서 사냐 라고 생각하는데, 전 기본적으로 걱정과 불안이 되게 많은 사람이다 보니까 마인드 컨트롤을 하려고 하는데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그냥 이것도 나의 일부구나 라고 생각하기로 했어요. 어쩌겠어, 나는 이런 사람인데. <laughs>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하고 나면 차라리 그게 더 편하더라고요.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참.
큰일 났네.
어떻게 가는 곳마다 이렇게 다 닫을 수가 있지?
이번엔 무조건 있는다.
아니, 벌써,
세 번째 없었지?
어.
<laughs> 나 긴장돼, 지금. 진심.
아니, 어떻게 가는 주유소마다 폐업하고 문을 닫을 수가 있지?
와, 이것도 진짜.
문이 더럽게 나쁘다더니 정말이구나.
와.
잠시 후 목적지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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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전방
열었어. 어디로 들어가는 거야?
종료합니다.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아, 나 공포영화보다 이게 더 공포스러워. 필요하게
예.
괜찮아? 어, 깜짝 놀랐네. 어, 깜짝 놀랐어. 진정이 돼요? 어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